이제 시장은 기업에게 묻는 겁니다. 비트코인 몇 개 있어가 아니라 그 자산으로 도대체 뭘 하고 있는데 라고 말이죠. 금고 속 비트코인은 이자를 주나요? 아니죠. 단순 보유에 머물러 있는 기업들은 도태되고 자산을 굴리는 기업으로 돈이 몰리는 머니 무브가 시작될 겁니다. 그렇다면 기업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미국 주식입니다. 주말 동안 암호화폐 시장이 정말 당황스러울 정도로 급락했죠. 특히 DAT 기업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주말 내내 마음고생 정말 심하셨을 겁니다. 부디 멘탈 잘 챙기시고 이럴 때일수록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바로 전통적인 DAT 모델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트레저리 삼 점 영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작년 말부터 월가에서 종종 들려오는 용어입니다. 왜 갑자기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배경은 간단한데요. 작년 하반기부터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코인을 잔뜩 쥐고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실제 보유한 코인 가치보다도 더 싸게 거래되는 이런 현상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굳이 이 무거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비트마인 때문입니다. 최근 비트마인의 행보를 보면서 도대체 왜 저러나 싶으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 굳이 복잡한 자체 스테이킹 시스템을 만들고 주식 발행 한도는 왜 갑자기 오백억 주까지 늘리는 걸까? 심지어 문샷 전략이라면서 유튜버 미스터비스트한테는 투자 왜 한 걸까? 납득하기 어려우셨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의문이 어느 정도는 풀리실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트레저리 삼 점 영이 뭐길래 DAT 시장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는 걸까요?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트레저리 일 점 영, 즉 단순 보유 모델의 본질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이 모델의 선구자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스트래티지입니다. 전략은 심플했죠. 본업에서 번 돈 혹은 빚을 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산다. 그리고 안 판다. 끝입니다. 과거엔 시장이 열광했습니다. 이티에프도 없던 시절이죠. 사실상 주식시장에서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기업에게 엄청난 프리미엄을 얹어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이죠. 미국인이라면 누구나 증권 앱으로 이티에프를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 점 영 모델의 치명적인 한계가 드러나는데요. 바로 현금 흐름의 부재입니다. 기업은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갑니다. 그런데 금고 속 비트코인은 이자를 주나요? 아니죠. 그냥 금덩어리처럼 가만히 있을 뿐입니다. 결국 회사는 운영비를 마련하기 위해 주식을 더 찍거나 코인을 팔아야 하는 상황에 몰립니다. 투자자 입장에선 내 지분이 희석되거나 회사의 자산이 갉아먹히는 그런 구조인 셈이죠. 최근 로이터가 보도한 데이터를 보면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로이터가 분석한 열다섯 개 비트코인 보유 기업들을 봤더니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도 주가는 못 따라가거나 오히려 보유한 코인 가치보다 주가가 더 낮게 거래되는 NAV discount 현상이 속출하고 있었습니다. 시장의 메시지는 냉혹합니다.
너희는 비트코인을 들고만 있을 뿐 아무런 부가가치도 만들지 못하잖아 라며 등을 돌리기 시작한 겁니다. 과거의 프리미엄은 사라졌고 이제는 페널티를 받고 있는 거죠. 코러스 원 같은 전문 기관들 보고서에서 단순 stockpile, 그러니까 모아두는 것을 넘어서 리스크 컨트롤과 보고 체계를 갖추지 못한 기업은 도태될 것이라고 경고한 것도 바로 이런 맥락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왜 비트코인 진영 기업들이 위기를 맞았고 왜 트레저리 삼 점 영이 필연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고 시장이 불안할수록 자본은 효율적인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시장은 기업에게 묻는 겁니다. 비트코인 몇 개 있어가 아니라 그 자산으로 도대체 뭘 하고 있는데 라고 말이죠. 네, 코러스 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수익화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트레저리 삼 점 영의 핵심 동력이다. A기업은 코인을 금고에 넣어두기만 합니다. 반면 B기업은 그 코인을 굴려서 연 사 퍼센트, 십 퍼센트의 이자를 만들어냅니다. 누구의 주가가 오를까요? 답은 뻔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단순 보유에 머물러 있는 기업들은 도태되고 자산을 굴리는 기업으로 돈이 몰리는 머니 무브가 시작될 겁니다. 결국 일 점 영 모델의 붕괴 가능성이 제기되는 거죠. 그렇다면 기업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해야 할까요? 비트코인을 팔고 사업을 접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영리한 기업들은 이미 대안을 찾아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마치 건물주가 월세를 받듯이 꼬박꼬박 현금이 들어오는 코인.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면 디지털 채권이라고 불리는 자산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한 겁니다. 바로 이더리움이죠. 이제부턴 트레저리 이 점 영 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우선 이 개념부터 확실히 잡고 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그저 대장주 일, 이 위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기업의 재무제표 관점에서는 이 둘은 완전히 다른 자산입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죠. 가치 저장의 수단입니다. 백 년이 지나도 비트코인 한 개는 한 개입니다. 금고에 넣어두면 도둑맞을 걱정은 없지만 스스로 새끼를 치지는 않습니다. 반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채권 혹은 인터넷의 부동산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지분 증명이라는 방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맡기면 우리는 네트워크의 보안을 유지하는 검증자가 됩니다. 네트워크는 우리에게 보상을 줍니다. 이게 바로 스테이킹 보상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연간 약 삼 퍼센트 정도의 이자가 나옵니다. 겨우 삼 퍼센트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이야기가 다른데요. 수천억 원어치의 자산을 깔고 앉아 있는데 여기서 매년 수백억 원의 현금이 꼬박꼬박 들어옵니다. 이것이 바로 트레저리 이 점 영의 정의입니다. 보유 플러스 스테이킹, 즉 자산 가격 상승도 노리면서 동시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까지 확보하는 전략인 셈이죠.
가장 대표적인 곳이 바로 비트 디지털입니다. 이 회사는 원래 비트코인 채굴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비트 디지털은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자산의 상당 부분을 이더리움으로 바꾸고 이를 전부 스테이킹해버린 겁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채굴기가 멈춰있는 시간에도 이더리움에서는 계속 이자가 들어옵니다. 회사는 이 이자 수익으로 운영비를 충당합니다. 비트코인을 팔 필요가 없어진 거죠. 즉, 지분 희석 없는 자금 조달이 가능하게 된 겁니다. 주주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자산이 벌어온 돈으로 회사를 돌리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또 다른 사례로 샤프링크도 있습니다. 이들은 아예 대놓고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자산을 스테이킹과 디파이 수익화에 집중하겠다. 이제 이더리움을 예치하고 보상을 받는 모델로 완전히 체질을 바꿨습니다. 이 기업들이 바보라서 비트코인을 버리고 이더리움을 택했을까요? 아닙니다. 내부 방어 때문입니다. 시장은 이제 수익 내는 기업에게 점수를 줍니다. 스테이킹 수익은 수학적으로 예측 가능합니다. 월가는 예측 가능한 수익을 사랑하죠. 그래서 이러한 기업에 더 높은 valuation을 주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트레저리 이 점 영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연 삼, 사 퍼센트의 수익, 이건 단순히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방어책일 뿐이죠. 월가가 원하는 건 그 이상입니다. 리스크는 통제하되 수익률은 두 자릿수로 만들자. 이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기업들은 트레저리 삼 점 영이라는 위험하지만 아주 매혹적인 다음 단계로 진입합니다. 자, 냉정하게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 이더리움 기본 스테이킹 수익률 현재 약 삼 퍼센트입니다. 물론 은행 이자보다는 낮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 떼고 운영비 떼고 세금 떼면 솔직히 기업의 운명을 바꿀 정도의 게임 체인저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트레저리 삼 점 영입니다. 단순히 코인을 맡기는 게 아니라 맡긴 코인을 담보로 다시 돈을 빌리고 그 돈을 다시 투자하고 또 그 증표를 재투자하는 자본의 활용이 시작된 겁니다. 이더리움 한 개가 어떻게 네 번 중복으로 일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내는지 그 사 단계 엔진을 아주 쉽게 건물주에 비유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바닐라 스테이킹입니다. 우리가 십억짜리 건물을 샀습니다. 그리고 세입자를 받아서 월세를 받습니다. 수익률은 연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안정적이지만 큰 단점이 있습니다. 건물을 팔기 전까지는 십억이라는 큰 돈이 묶여버린다는 거죠. 이를 유동성이 잠겼다고 합니다. 이 단계는 유동성 스테이킹입니다. 여기서 삼 점 영의 혁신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건물을 맡기면 은행이 이 사람은 십억짜리 건물의 주인입니다 라고 보증서를 써줍니다. 놀랍게도 이 보증서는 시장에서 현금처럼 거래가 됩니다. 기업은 이더리움 스테이킹 보상은 챙기면서 동시에 받은 보증서를 현금처럼 다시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묶여있던 돈이 풀려난 거죠.
삼 단계는 리스테이킹입니다. 이제 돈이 풀렸으니 놀면 안 되겠죠. 아까 받은 건물 보증서를 가지고 다른 보안업체에 가서 말하는 겁니다. 나 이만큼 확실한 자산이 있는 사람이니까 당신네 보안 시스템 보증도 내가 서줄게. 대신 수수료 줘. 원래 이더리움 네트워크만 지키던 내 자산이 이제는 오라클이나 사이드체인 같은 다른 서비스들의 보안까지 책임지게 됩니다. 당연히 월급도 두 곳에서 받겠죠. 기본 이자에 플러스 알파 수익이 생깁니다. 마지막 사 단계가 디파이 배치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은 이 리스테이킹 증표를 들고 디파이 시장으로 갑니다. 이걸 담보로 또 대출을 받거나 유동성을 공급해서 추가 수익을 내는 거죠. 이론상 연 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냉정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수익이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늘어난다는 건 리스크도 그만큼 폭증했다는 뜻입니다. 사 단계에서 문제가 터지면 일 단계에 맡겨둔 원금까지 날아갈 수 있는 거죠. 수익도 복사되지만 위험도 레버리지로 복사되는 구조인 셈이죠. 비트마인 역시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비트마인은 이 방식은 상당한 리스크를 초래하며 우리가 이 전략을 성공적으로 구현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여러 차례 명시했습니다. 무조건 대박납니다 라고 약 파는 게 아니라 기술적 난이도와 실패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아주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을 잠시 보시죠. 비트코인은 이더리움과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사 단계 엔진은 비트코인으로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애초에 그렇게 설계된 코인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야 한다는 트레저리 삼 점 영의 거대한 흐름은 비트코인 진영까지 덮쳤다는 사실입니다. 구조가 달라서 탑을 못 쌓는다면 다른 방식을 써서라도 수익을 만들어내겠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일본의 스트래티지라고 불리는 메타플래닛은 단순히 비트코인을 사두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풋옵션을 매도합니다. 쉽게 말해 나중에 가격이 떨어지면 내가 사줄게 라고 시장에 약속을 하고 그 대가로 보험료를 현금으로 미리 챙기는 겁니다. 비티시티라는 기업은 아예 기관들에게 비트코인을 빌려주는 대출 서비스를 합니다. 펀드나 기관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 대출 상품을 제공해서 이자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돈을 굴려서 이자를 받는 진정한 의미의 금융사업을 시작한 거죠. 방식은 다릅니다. 이더리움이 레고 블록처럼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 올린다면 비트코인은 파생상품이나 대출업 같은 전통 금융기법을 동원하는 식이죠. 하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단순 보유의 시대는 끝나간다. 비트코인조차도 이제는 수익화 대열에 합류했다. 이것이 바로 시장 전체를 관통하는 트레저리 삼 점 영의 본질입니다. 자, 이제 DAT 기업들은 삼 점 영으로 가야 합니다. 하지만 삼 점 영은 자칫하면 전재산을 날릴 수 있는 고위험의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기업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바로 이 복잡하고 위험한 엔진이 터지지 않도록 제어할 수 있는 튼튼한 인프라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최근 주가 하락으로 우리들의 속을 태우고 있는 비트마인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물론 솔직히 말씀드려서 현재 비트마인 주주분들 답답하실 겁니다. 트레저리 삼 점 영 뭐 좋다 이거야. 근데 내 계좌는 왜 이 모양인데? 도대체 왜 미스터비스트한텐 투자했고 MAVAN인가 뭔가 하는 건 돈이 되기는 해? 시장의 반응은 냉담해 보이고 회사의 행보는 마치 문샷이라는 이름 아래 도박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희망회로가 아닙니다. 저는 남들이 욕할 때 이 기업의 본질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비트마인을 여전히 뭐 일 점 영 또는 이 점 영 모델로 봅니다. 이더리움 사백이십사만 개? 뭐 가격 오르면 주가도 오르겠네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비트마인은 지금 삼 점 영 기업이 되려고 합니다. 아까 보셨던 그 위험한 사 단 수익탑을 남의 손에 맡기지 않고 직접 지으려는 겁니다. 이더리움 오 퍼센트라는 거대한 자본을 안전하게 굴리기 위한 자체 공장. 그 결과물이 바로 많은 분들이 의구심을 갖는 마반입니다. 많은 주주분들이 가장 과소평가하는 것이 바로 이 마반인데요. 마반을 그저 스테이킹 수익을 위한 시스템 정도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까 삼 점 영의 사 단 수익의 시작이 스테이킹이라고 말씀드렸죠. 즉, 남의 시스템을 써서 스테이킹 하다가 사고가 터지면 정말 그때는 끝장입니다. 그래서 비트마인은 수직 계열화를 선택했습니다. 마반은 트레저리 삼 점 영의 복잡한 수익 레이어를 가장 안전하게 처리하는 자체 위험관리 통제실입니다. 첫째, 수수료를 아끼고, 둘째, 보안을 직접 통제하고, 셋째, 나중에는 이 시스템으로 남의 돈도 받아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걸 돈 안 되는 알앤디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강력한 진입장벽 해자를 구축한 셈입니다. 그럼 미스터비스트 투자는 뭐냐? 비트마인의 전략 문서를 뜯어보면 흥미로운 역설이 발견됩니다. 마케팅과 자금 조달은 문샷이라는 이름으로 아주 공격적으로 합니다. 미스터비스트를 통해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주식 발행 한도를 늘려 실탄을 확보했죠. 하지만 자산 운용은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공식적으로 리스테이킹과 디파이에 대해 매우 보수적으로 접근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은 공격적으로 모으되 그 사람들의 돈은 절대 잃지 않겠다는 겁니다. 만약 비트마인이 진짜 도박꾼이었다면 지금 당장 레버리지 땡겨서 잡코인 사거나 바로 삼 점 영 직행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반을 짓고 감사를 받고 규제를 준수하는 느린 길을 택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오래가는 기업의 특징입니다. 비트마인의 트레저리 삼 점 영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건물을 짓기 위해 터를 닦고 MAVAN이라는 철근을 심는 그런 단계입니다. 당연히 겉으로 보기에는 공사판이고 먼지 날리고 시끄럽습니다. 주가가 지지부진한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하죠. 아직 월세가 본격적으로 쏟아지는 시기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트레저리 일 점 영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삼 점 영은 아무나 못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비트마인의 방향성, 즉 자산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미래를 믿으신다면 지금은 흔들릴 때가 아니라 이 인프라가 완성되는 것을 차분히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끝에서 웃는 건 결국 인내심 있는 우리일 겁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